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진단 시작하겠습니다. 서민들을 대상으로 한 불법 사금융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 개인정보만 넘기면 쉽게 돈을 준다는 달콤한 말로 속여서 거액의 빚을 지게 만드는 신종 수법들도 속속 등장하면서 서민들은 금융 피해와 함께 자신도 모르게 이 범죄 가해자가 되는, 가담자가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자, 오늘 시사진단에서는 이 불법 사금융 사기 범죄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꼼꼼히 살피시고 피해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조인 두 분과 함께하죠. 김상욱 변호사, 조은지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두 분은 휴가 좀 다녀오셨습니까?
고맙습니다.
예.
여긴 나오는 것이 휴가 같습니다.
아, <laughs> 어떻게 다녀오셨어요?
저는 못 갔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니, 요새 휴가 비용 부담으로 휴가를 또 포기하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 이런 범죄들까지 기승을 부리니까 참 답답하고 화도 좀 나고 그렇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일명 폰테크, 휴대폰 깡이라고 불리는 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구재 대출이라고 하는 이게 문제가 좀 되고 있는데 김 변호사님, 내구재 대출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네, 내구재 대출이라는 이름 자체가 좀 생소하실 겁니다. 근데 말 그대로 자기 자신을 자기가 구제하는 대출이다라는 이름으로 홍보를 하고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이것이 불법이 아니라 합법적인 대출인 것으로 착각을 하고 들어가는데, 그래서 내구재 대출이라는 이 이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나를 구제한다 그런 대출에 속을 수가 있겠네요.
예. 근데 그게 아닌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내구재 대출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핸드폰을 가지고 좀 많이 이루어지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나의 명의로 핸드폰을 개설을 하고 이 핸드폰을 개설함과 동시에 이 브로커가 바로 돈을 줍니다.
음,
돈을 주고 이 브로커는 얘기를 합니다. 이 핸드폰에서 자동적으로 할부가 이루어지고 다른 피해는 없다. 보통 우리 핸드폰 살 때 보면 할인 혜택이나 이런 혜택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판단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경험 없는 사람들은 꼼꼼하게 확인하기 힘드니, 아, 이 핸드폰 회사에서, 통신회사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거를 잘 조합을 한 거구나라고 좀 착각을 하고 쉽게 명의를 빌려주고 돈을 받는데, 이 이후에 폭탄이 날라오는 거죠.
아하.
핸드폰 요금이 몇백만 원이 청구가 되고 소액 결제가 되고, 뿐만 아니라 내가 내 명의로 개설된 핸드폰을 타인이 사용하면서 범죄에 이용되기도 하고 하는 나쁜 결과를 도출하게 되는 그런 대출.
예. 음. 예, 그 전반적인 설명을 이제 주신 건데 지금 처음 내구재 대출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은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실 것 같아요. 조은지 변호사님이 어떤 과정으로 이게 범죄에 좀 이용당하게 되는 건지 설명을 좀 덧붙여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우선 첫 번째로 광고를 통해서 피해자들을 유인하게 됩니다.
예.
광고라고 하면 인터넷상의 블로그나 카페 또는 SNS와 같은 인터넷상의 광고라든지 혹은 전단지에서 광고를 하는데요.
예.
당일 대출이 가능하다, 급전 가능하다, 이런 식의 광고글을 올립니다. 이를 보고 관심을 가진 피해자가 연락을 취하면 이제 브로커들이 핸드폰을 개설해서 유심과 핸드폰을 건네달라라고 요구합니다.
예.
그러한 조건으로 바로 현금이 지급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그렇고 핸드폰을 제공하면 핸드폰 시세의 한 절반이라든지 한 70%가량을 현금으로 바로 지급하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예. 아. 요즘 핸드폰 가격이 뭐 200만 원 호가하는 것도 있고 상당히 비싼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만 원짜리 핸드폰을 개통하면 피해자는 70만 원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브로커라는 사람들, 가해자들, 그걸 가지고 또 다른 범죄를 이용한다는 건 어떤 것들입니까?
그렇죠. 요즘 핸드폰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예.
어떤 것들 주로 쓰십니까?
뭐 게임도 하고 뭐 거기 결제도 하고 뭐 그런 거, 예.
그렇죠. 요즘 핸드폰으로 안 되는 것이 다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소액 결제를 한다거나 또는 상품권을 구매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2차 가해를 주고요.
아하.
이 정도에서 멈추면 다행인데 요즘 핸드폰을 가지고 너무나 많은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범죄에도 많이 이용됩니다.
예.
이미 내 손을 떠난 핸드폰이기 때문에 범죄에 이용된다고 하더라도 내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하지만 내 명의 핸드폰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범죄에 연루가 되었을 때 내가 책임이 없다 하기가 힘들죠.
예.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범죄의 가해자가 되어버리기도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내가 그 돈을 받았는데 피해자가 범죄 공모자가 될 수 있다는 게 이 지점인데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또 다른 범죄의 공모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요즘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나 이런 데에 활용되기도 하고요.
예. 아하. 예.
또 그 대포폰이라고 하는 것이 정상적인 루트가 아니게 언제든지 연락을 끊을 수 있도록 추적이 안 되도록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런 쪽으로 이용당하다 보니까 1차적으로 이 명의를 제공한 사람들이 문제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법에서도 사실은 이런 부분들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
전기사업법에서 내 명의 핸드폰을 다른 사람이 사용하도록 함부로 이렇게 주는 것을 처벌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내구재 대출의 피해자들이 내가 피해자입니다라고 함부로 얘기를 못하는 것이 자칫 잘못하면 전기사업법에 범법자가 돼서 보통 한 벌금 한 300만 원 정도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문제가 돼버리니까 피해자가 피해받다는 얘기도 잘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예, 예. 예. 그 부분 뒤에 가서 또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내구재 대출 주요 피해 타겟이 청소년과 청년층이다. 이 문제 좀 심각한데요. 아무래도 좀 급전이 필요하다거나 뭐 대출의 문턱이 좀 높은 세대라서 그런 걸까요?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급전이 필요하다거나 소액 대출이 필요하신 청소년이나 취업 준비 중인 청년층의 이 주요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다소 사회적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내구재 대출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핸드폰이나 유심을 제공했고 그 대가로 정상적으로 받는다고 잘못 인식하셔서 단순하게 접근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잘 몰라서 또 가담하게 되는 경우도.
예.
아니 근데 4명이잖아요. 내가 그 돈 받고 바로 통신사에 연락해서 취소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이게 그렇게 본인이 금전적 피해를 떠안게 된 이후에는 이게 자신이 제공한 핸드폰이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다른 범죄에 연루되었을 수도 있다는 거를 어느 정도 짐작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전기통신사업법 위반이라든지 어떤 범법 행위에 본인이 연루됐을 수도 있다라고 걱정을 하셔서 그러한 염려하에 금전적 피해는 감수하지만 신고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 예. 일단 돈을 받고 난 뒤에는 저 브로커들이 갑이 돼버리고 내가 이렇게 뭐 신고나 이런 것들을 못하게 되는 상황, 처벌이 좀 두렵게 되는 상황인데 이게 광고를 그렇게 많이 합니까?
예.
우리 저 보시는 시청자분들 오늘 조심하셔야 되는데, 예.
광고를 많이 하는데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접촉하는 SNS상이나 아니면 유튜브, 인스타그램 이쪽으로 광고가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많이 그쪽에 광고에 현혹이 돼서 피해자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 피해자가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예.
이유가 피해자들이 보면 대부분 정상적인 금융을 이용할 수 없는 젊은 청년들이 많습니다.
음,
예전에는 뭐 좀 제3금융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금리가 많이 올라가고 하다 보니 이제 일반적인 테두리 안에서 정상적으로 금융을 일으킬 수 없는 소위 말하는 금융 취약자들이 급박한 마음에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려고 찾다가 광고에 현혹이 돼버리는 겁니다.
음, 예. 아니, 이제 피해를 입었어요. 브로커들이, 아니, 당신 돈 받았지 않느냐. 이거 불법적인 일에 이용되는 것 모르지 않았을 건데 하면서 오히려 협박을 당하게 되는.
예.
그러니까 피해를 분명 입었는데 신고를 잘 못하는 상황에 놓인다고 두 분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피해자들은 그냥 뭐 신고를 전혀 할 수 없는 겁니까? 피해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걸 좀 듣고 싶어요.
예, 제 생각에는 이게 본인이 어떤 경로로 그런 브로커랑 접촉을 하게 되었는지 본인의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를 증빙 자료를 마련하셔서 적극적으로 신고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금융감독원이나 수사기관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어떤 범죄, 뭐 전기통신사업법 위반이라든지 또는 보이스피싱 같은 범죄에 연루되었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망설이시게 되는데요. 우리 이런 수사가 개시된다면 본인 명의의 핸드폰이 이미 제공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 명의가 이미 드러났기 때문에 수사의 망을 벗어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수사 개시 이전에 본인이 한 행동이 무엇인지 자수한다면 우리 형사상 자수는 형의 감경이나 또는 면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러한 쪽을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최대한 소명하라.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제가 뭐 방송 보시는 분들께도 한번 권해드리고 싶은 게 인터넷 사이트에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 본인 명의의 핸드폰이 어떤 게 개설되어 있는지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일이 걱정되시면 한번 조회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해당 사이트를 통해서 추가적인 개통이 안 되도록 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용해 보시기를 권하고 또 확인해 본 결과 자신이 모르는 핸드폰이 개설되어 있다고 확인이 된다면 통신사에 전화하셔서 이용 해지를 신청하시고 또 소액결제 같은 부분이 걱정되시면 소액결제 차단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 그런 부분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
예. 실은 저도 오늘 방송 준비하면서 원고 보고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이게 개통을 차단하는 서비스도 있더라고요.
예, 네.
사전에. 저도 좀 하고 왔는데 좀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하나 좀 이게 의아한 게 우리가 오늘 보이스피싱도 다루겠지만 은행권에선 제도적으로 어느 정도 뭐 이상거래가 발견되면 모니터도 하고 뭐 계좌도 뭐 이렇게 막 많이 만들 수 없고 하루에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통신사와 관계가 있으니까 통신사 차원에서 어떤 법과 제도가 좀 만들어지면 피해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왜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정말 좋은 지적을 말씀하셨습니다.
예.
사실 너무나 쉽게 핸드폰 개설이 가능하다 하는 이 부분에서 이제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너무 쉬워요, 요즘.
예, 그래서 사실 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좀 정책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지금 우리가 금융기관에서 통장 하나 만들려면 참 많은 확인 절차를 거치고 또 주의도 주고 있는데, 그리고 핸드폰 개설할 때 보면 이제 그런 절차들이 거의 없고 너무나 쉽게 쉽게 개설이 되고 너무나 쉽게 쉽게 활용되는데, 핸드폰이 우리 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엄격한 확인 절차 또 이런 제도적인 보완 절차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구제 대출 관련해서 여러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자, 오늘 시사진단은 김상욱 변호사, 조은지 변호사 두 분의 법조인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보이스피싱 얘기를 좀 해볼까요? 내구재 대출이 이 범죄에 악용되는 것처럼 보이스피싱도 나도 모르는 사이 보이스피싱 인출책으로 범죄에 가담하는 사례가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심각하네요. 이것도 조 변호사님 어떤 얘기입니까?
네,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 우리가 마땅한 아르바이트 자리 구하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단순한 아르바이트라고 생각을 해서 또는 단순하게 해외 송금 아르바이트라고 설명을 들어서 그것만 믿고 그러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는데 알고 보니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 금액을 전달하는 인출책 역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끊이지 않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사실 너무 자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당하고 나면 수법이 워낙 교묘하면 이게 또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수법이 있는지 오늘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는 기회니까 어떤 수법으로 이 가해자들이 다가오는 거예요?
주변에 얘기하지 말라 얘기를 들으시면은 어떤 내용이든 간에 보이스피싱일 수 있구나라고 일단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보이스피싱 가해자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주변과의 정보 차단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얘기하지 말라, 나랑만 얘기해야 된다 할 때는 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의심을 가지시는 것이 꼭 필요하고요.
전화 끊지 말라는 얘기 그렇게 한다면서요?
예.
예.
그게 정보 차단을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주변에 얘기를 나누면은 뭐 발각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이 보이스피싱 문제가 나오면 사실 이 실무적으로 보다 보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뭐냐면 정말 나쁜 사람들은 검거도 잘 안 되고 보이스피싱 주범들 보면 잘 안 잡히거든요.
예.
근데 보면 이제 피해자가 주로 책임을 묻는 것은 주로 잡히는 사람들은 인출책들이 잡히는데 인출책들 보면 가담한 경위를 들어보면은 좀 본인이 단순한 아르바이트다 생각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아르바이트 한다는 생각으로 쉽게 접근하신 우리 일반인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아르바이트라고 쉽게 접근할 것이 아니라 어디 가서 돈을 대신 받아온다, 아니면 계좌 명의를 제공을 해야 된다 할 때는 좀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어디서 뭘 뽑아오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ATM 가서?
보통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금융회사인데 우리가 돈을 빌려주고 돈을 받아야 한다. 그러니 한번 가서 돈만 받아오면 수고비로 20만 원을 주겠다.
아하.
그러면 아, 나 정상적인 금융회사에서 취직을 해서 돈을 받아오는 일을 할 뿐이다. 회당 20만 원이면 한 달에 600만 원이니 괜찮은 아르바이트구나 하고 가면 거의 보이스피싱 인출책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어쨌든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은 이제 선량한 시민들이 정말로 아르바이트로 접근해서 피해자가 되고 나도 모르게 보이스피싱 인출책이 되는 거잖아요. 정말 그 나쁜 사람들은 더 위에 있는데 인출책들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
인출책도 말씀 아까 올렸던 것처럼 인출책도 그 미필적 고의, 약한 고의가 인정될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공범이 됩니다. 공범이 되니까 형사처벌도 당연히 이루어지겠지만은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민사적으로도 손해를 전부 배상해야 되는 책임이 생깁니다.
아하. 처벌은 받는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한 20만 원 한번 뭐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20만 원 받고 한 7천만 원 정도로 돈을 받아서 전달을 줬다 하면 민사적으로는 그 7천만 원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예. 음. 음.
형사처벌은 당연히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라고 쉽게 생각을 하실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내가 일하는 곳이 어떤 회사이고 이게 합법적인지 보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근데 보통 인출책으로 검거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제 젊은 청년들 중에 일자리를 잘 못 구한 사람들 또는 좀 이제 주부로 계시다가 좀 사회생활을 시작하려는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시거든요.
음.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좀 사회생활의 취약자지요.
예.
취약자들인데 그래서 인출책들, 하지만 잡히는 건 인출책들만 늘 잡힙니다. 책임은 또 그쪽으로만 가게 되고요.
음. 예.
그래서 내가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한 노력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은 내가 쉽게 가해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아르바이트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이 좀 화가 좀 많이 나는 지점이 아까 청년층들 대상으로 뭐 휴대폰 깡도 많이 한다고 이야기 나눴지만 이것도 뭐 청년층, 주부, 심지어 장애인들을 타깃으로 삼는다. 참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떤 사례들이 좀 나와요? 예.
예, 좀 안타까운 사례인데 지적 장애인이라든지 발달 장애인 또는 정신질환이 있는 분들이 주요 타깃이 되고는 합니다.
아하.
왜냐하면 이분들이 정상적인 아르바이트라고 잘못 판단해서 그러니까 그분들 브로커들의 설명만 듣고 판단 능력이나 인식 능력이 다소 낮아서 그걸 쉽게 믿는 겁니다.
음.
그래서 쉽게 기망당해서 인출책이 되곤 합니다. 또 이분들이 보통 정상적인 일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단순한 업무인데 상대적으로 고수익의 아르바이트라고 생각해서 그러한 유혹에도 쉽게 좀 빠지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답답해서 계속 여쭤보는 것 같은데 아까 김상욱 변호사님이 처벌된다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정말 모를 수도 있잖아요. 나 정말 몰랐고 소명을 다 했는데 뭐 장애인 같은 분들은 정말 그 아르바이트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이렇게 하셨을 수도 있고 어떻습니까? 판례가 어떻게 나와요? 정말 모르는 분들도 처벌을 이렇게 받게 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예.
아까 이야기 나눈 것처럼 그 형사상으로는 사기의 정범이나 아니면 방조범 같은 쪽으로 이제 처벌이 되는데, 이제 처벌이 되기 위해서는 고의가 인정되어야 하고, 이제 고의에는 미필적 고의까지도 고의로 인정을 합니다.
예. 아, 예.
근데 정말 몰랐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이제 그런 경우에 무죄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굉장히 예외적입니다. 이제 무죄가 나기 위해서는 정말 몰라야 하는데, 이제 보통 발각된 이후에는 잘 도망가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금융기관에서 상당한 돈을 인출할 때 그 인출 용도를 브로커들한테 설명 들었던 것과 달리 거짓말을 해서 설명을 한다거나 아니면 단순한 업무인데 굉장히 고수익의 아르바이트인데 그걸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잘 설명을 못한다거나 그리고 CCTV에 잡힐 때 얼굴을 가리려고 했다거나 이제 당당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로 인해서 아, 이 사람은 인식을 했을 수도 있겠다.
음, 음, 아하. 예.
이게 정상적인 아르바이트 일이 아니라고 알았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게 반대로 전혀 없었다고 한다면 정말 몰랐다는 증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간혹 그러한 부분이 입증되는 경우에는 무죄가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보이스피싱 조직은 그걸 또 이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도 교묘하게 진화하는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이 참 많을 것 같은데 오늘 뭐 시간 관계상 모든 또 사례들을 살펴볼 수는 없을 것이고 뭐 두 분 다 뭐 변호도 많이 하시고 할 테니까 최근에 좀 야, 이런 것까지 있나? 뭐 그런 사례들이 좀 있습니까?
요즘 이 보이스피싱 관련해서 정말 다양하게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좀 많은 피해가 생기고 있는데요. 좀 특징이 있다면은 좀 핸드폰을 이용한 이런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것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넓게 말해서 보이스피싱이라고 하는 건데 사실 뭐 다 일종의 사기입니다. 이제 그 뭐 단톡방을 열어서 단톡방에서 이제 허위로 이렇게 계속해서 유도해가는 그런 것들도 있고, 뭐 여전히 뭐 계속해서 많이 있었던 보이스피싱 사기죠.
예.
전화해서 뭐 어디 여기가 수사기관이다 따라와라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도 있고, 주위와 정보가 차단되고 단절되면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좀 의심스러울 때는 반드시 주변인하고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예.
혼자 생각하시면은 너무 위험하고요. 또 심리적으로도 위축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니다 싶을 때는 아까 뭐 보이스피싱 인출책 얘기를 했었는데 뭐 무죄를 받는 경우 이런 경우는 스스로 멈춰서 먼저 자수를 하는 경우들이거든요.
음.
아니다 싶을 때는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멈춰야 하고, 그리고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 땀 안 흘리고 돈을 버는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돈을 번다 하면 좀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사실 좀 이 방송을 통해서 꼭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우리 사회가 이 금융 취약계층, 특히 이 청년 계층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합니다. 이 사람들한테 무조건 너희가 이걸 했으니까 잘못됐다고 비난할 것이 아니라 알려주고 대비책을 세우고, 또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뭐 신혼 핸드폰을 가입할 때 가입 절차를 좀 더 엄격하게 확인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런 통제를 얼마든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뭐 심지어 지금 제대로 된 통계 자료조차 만들어져 있지 않고 제대로 된 관할 부서도 없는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음.
좀 사회가 같이 관심을 가지고 비난하기보다는 대책을 세우는 데 집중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맞아요. 예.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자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알려야 하고 도움을 좀 받으셔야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조 변호사님도 좀 야, 이런 사기 수법도 있나 이런 거 몇 가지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방법을 또 몇 가지 설명해 주셨으니까 덧붙여 주시죠.
네. 네.
예.
제가 봤던 것 중에 조금 흥미로웠던 부분은 이게 보이스피싱 수법이 참 트렌드도 잘 따라가야 된다 싶었던 게 요새 뭐 주식 등락에 따라서 주식 피해를 입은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주식 피해를 당신이 입었지 않냐, 뭐 1억 원 상당의 예를 들어서 피해를 입었고 우리가 정부의 어떤 기관인데 그 피해를 어느 정도 보전해주고 있다. 계좌번호를 알려주면은 그 피해금을 주겠다라고 해서 돈을 상당 부분 받습니다.
야, 참, 예.
이제 그러면 이제 피해자들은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그러면서 슬며시 우리가 이런 코인에 대해서 알고 있는, 예를 들어 좋은 코인을 알고 있는데 이쪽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자.
아하, 일단 신뢰를 얻은 다음에,
네, 하고 이제 그 돈을 그대로 다른 계좌로 이체하도록 <laughs> 그렇게 또 유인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예.
또 저는 좀 마음이 좀 더 쓰였던 부분은 이제 구직자들을 상대로 한 범죄가 정말 마음이 많이 쓰였습니다.
음,
정말 이제 일자리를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많거든요. 뭐 어떤 그 일자리 구직 사이트를 통해서 연락을 했더니 우리가 좋은 곳을 알아봐 주겠다라고 해놓고 근데 당신이 그 일한 경력이 적지 않냐.
음,
뭐 계좌번호를 알려주면 우리가 어떤 계좌 아는 회사에서 급여가 이체되도록 몇 개월간 급여 이체된 것처럼 보이도록 해주겠다. 돈을 일단 받으면 그렇게 해서 이체 내역을 만들어주는 척 해서 계좌번호를 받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이제 출금되도록 또 인도를 해서 그렇게 하면 좋은 곳에 취직을 시켜주겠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또 피싱을 하는 경우 이런 것들은 정말 그 마음을 이용하는 범죄라서 정말 그 처벌 또한 강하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음, 예. 그러게요. 참 돈이 필요한 사람, 뭐 일자리가 필요한 사람을 골라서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는 거기 때문에 죄질 참 나쁘네요. 오늘 뭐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는데 두 분 어쨌든 법적으로 이제 도움을 주는 분들이니까 오늘 불법 사금융에 대해서 좀 뭐 꼭 당부하고 싶은 내용이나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한마디씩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상욱 변호사님.
예. 힘들 때 쉽게 손을 내미는 손이 위험한 손입니다. 그래서 힘들 때는 쉬운 해결책을 찾을 것이 아니라 원칙 어렵더라도 원칙에 맞춰서 해결책을 찾으시려고 하고 제도권 안에서 해결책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이 힘들면 뭐 파산이나 회생이나 이렇게 법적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힘들 때 쉽게 하지만 제도권 밖에 이런 손은 잡지 않으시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또 의심스러울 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옆에 항상 함께 얘기를 나누셔야 합니다. 혼자 해결하려고 하다가 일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당부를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조은지 변호사님.
네.
오늘 뭐 그 내구재 대출과 보이스피싱 인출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두 가지의 특징은 그겁니다. 스스로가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가 어떤 범죄의 가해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참 그동안 의뢰인들 생각이 나서 마음이 참 편하진 않은데요. 이러한 범죄는 일반 서민을 보이스피싱과 같은 범죄 조직의 가장 말단에 있는 가장 그 수사기관에 노출이 되기 쉬운 어떤 그 말단에 가져다 두고 그러한 범죄 책임을 그들에게 돌리는 어떤 신종 기법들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러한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예방 정책을 내놓고 있고 또 사법적인 처벌이 강화되고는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나날이 교묘해지고 다양해지는 보이스피싱 수법을 모두 다 예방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개인이 조금 더 이런 일이 고수익의 알바, 아르바이트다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그런 일이 있으면 내가 보이스피싱에 손과 발이 되어서 언젠간 버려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셔서 좀 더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개개인의 주의가 가장 확실한 방법이란 것도 참 생각해보면 씁쓸한 대목이네요.
예.
오늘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김상욱 변호사, 조은지 변호사, 고맙습니다. 예. 자, 까다로운 절차 없이 돈을 빌려준다 또는 쉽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알바가 있다라는 유혹에 빠져서 자신도 모르게 금융사기 피해를 입거나 범죄에 가담하는 사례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처벌을 우려한 피해자들이 음지로 숨으면서 제대로 된 단속이 어려운 상황인데요. 추가 피해를 막고 관련 범죄를 뿌리 뽑기 위해선 제대로 된 대책도 필요하지만 이 피해자들의 적극적인 신고도 필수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시사진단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